네, 오늘은 리브제 에어 라이트 서큘레이터 리브제트 에어 01이라는 제품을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은 제품으로 봤을 때 본체랑 이렇게 리모컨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본체를 쌀 수 있는 커버가 또 따로 들어있네요. 이제 여름 지나고 나서 보관하시기 편하시게 이렇게 커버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손잡이까지 해서 한 방에 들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일단은 이 제품은 냉방력이 정말 강력합니다. 이게 냉방 평수가 20평이나 되고요. 그리고 최대 풍속도 20mm/s까지 나오고 공기 이동거리도 20m까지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바람 활용도가 굉장히 높은 게 특징인데요. 최대 1단부터 16단까지 이제 바람 세기를 조정을 할 수 있어서 취침이라든지 아니면 정말 더울 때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이제 그의 용도에 맞게 바람 세기를 확실하게 조절해 주실 수 있으시고요. 그리고 전기 효율이 되게 높은 편이에요. 이게 61% 정도 최대 전기 효율이 나오기 때문에 전기세 걱정은 일단 없으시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일단은 이 서큘레이터 같은 경우에는 소음이 좀 심하게 발생을 해가지고 이제 저희가 이제 수면 중이나 이럴 때 좀 키기가 좀 어려운 점이 있는데, 이거는 저소음 서큘레이터입니다. 5dB 이하예요. 평균 5dB 이하라서 자는데 거의 걱정이 없을 정도의 소음을 일으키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실제 사용을 통해서 리브제 에어 서큘레이터를 어떻게 사용하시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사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리모컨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7가지의 버튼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는 전원 버튼이고요. 첫 번째 거가 이제 상하로 이제 헤드가 반복적으로 움직이는 거, 그리고 좌우 헤드 움직이는 버튼, 그리고 타이머 기능, 그리고 바람 세기 기능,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조명 기능. 자, 조명 기능은 이렇게 이제 서큘레이터 아래쪽에 이제 조명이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이것만 있느냐? 아닙니다. 엄청 다양한 색깔의 조명이 있기 때문에 마음에 드시는 걸로 골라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엄청 많죠, 색깔이. 거의 빨주노초 파란 거의 무지개 색깔 거의 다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예. 다음으로는 이제 지금 바람 세기를 조절해 볼 거고요. 맨 마지막 버튼으로 14. 네. 이게 제일 세게 킨 건데 소음이 그렇게 크지 않아요. 그리고 1단까지 조절이 가능하고요. 애기들 잘 때 이럴 때는 좀 약간 낮춰서 쓰는 것도 좋습니다. 예, 거의 소음이 없어요, 지금. 이번 여름에는 이 서큘레이터로 잘 여름을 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